팔 번 문장 넣기 문제였던 거 보면 그 아이들은 아이들인데 younger than six or seven, 여섯 살이나 일곱 살보다 어린 애기들 있잖아요. 그죠? 완전 baby들이죠. 얘네는 보통 뭐라고 얘기해요? Kids가 전체 주어니까 당연히 say s 안 붙겠죠? that은 접속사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되게 비, 비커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돼? 되게 길어. 그리고 되게 좁아. 이런 그 물잔이 어, 현재 holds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좀 더 많은 물을. 왜냐면 수면이 더 높거든. 얘가 예를 들면 되게 마르고 긴 컵이 있고, 음? 약간 뚱뚱하고 넓은 컵이 있어. 근데 물의 양이 똑같아. 근데 애기들 입장에서는 키가 훌쩍 크고 얇은 컵에 있는 물이 딱 눈으로 봤을 때 물이 훨씬 더 위에 올라가 있잖아, 수면이. 그러니까 그게 물이 더 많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when they are ready, 근데 아이들이 충분히 준비가 됐을 때 조금 더 나이가 먹어 세 살, 네 살, 다섯 살 이렇게 나이가 많이 먹어지면 아이들 figure 이해하겠죠. Conservation of volume. 뭘 이해할까? 부피의 보존을 알겠지. 딱 눈으로 보이는 그 수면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부피라는 그 개념을 알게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 그 볼륨 어떤 부피에 대한 보존을 이해해. For themselves 스스로 이해해. Just by playing with cups of water 물 잔 가지고 물이 들어있는 컵을 가지고 놀면서 스스로 배워. 이게 키워드야. 아이들은 뭔가 배울 때 어른들에 의해서 배운다기보다는 스스로 놀면서 깨우쳐. 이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할 거야. 그래서 어, 피아젯이 주장했던 건 아이들이 도덕성을 이해하는 것도 is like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얘네가 이해하는 거랑 비슷해. 그러한 물잔을 이해하는 거랑 비슷했어. 도덕성도 나이가 들면서 뭔가 자기가 겪으면서 알게 되는 거야. We can say that 우리는 말할 수 없어. 그게 innate 되게 내재적이고 내재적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뭔가 어른들이 그거를 직접적으로 뭔가 어른들로부터 배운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 이해갔어? 타고나서 알았던 거 아니잖아. 아기들이 네다섯 살 아이들이 물의 그 부피에 대한 개념을 나중에 놀면서 알았던 것처럼 도덕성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딱 태어났을 때부터 남 때리면 안 돼요 이런 거 알면서 태어나진 않잖아. 그리고 어른이 바로 가르쳐서 안 거 아니잖아. 그리고 도덕성도 본인이 스스로 알아. 약간 이런 거 가려고 하는 거야. 오히려 그거는 self-constructed 핵심어죠. 네모칸 쳐주고. 스스로 만들어낸 거야. 스스로 건설해낸 거야. As kids play with other kids. 아이들이 다른 애들하고 놀면서 other 뒤에 복수니까 kids s 붙고 다른 애들하고 놀면서 놀 때 스스로 만든 거야.
어, taking turns in a game, 게임하면서 본인의 turns, 차례를 순서대로 돌아가는 것은 동명사 주어 비동사 is, 이렇게 차례를 순서대로 돌았던 건 마치 pouring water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가 왔다 갔다 앞뒤로 그 잔에 왔다 갔다 물을 이렇게 부었다가 저렇게 부었다가 이렇게 하는 거랑 비슷해. Once kids have reached the age of five or six, 아이가 일단 once가 일단 뭐뭐 하면이란 뜻이니까 일단 아이들이 도달했어. 다섯 살이나 여섯 살의 나이에 도달하면 reach 타동사니까 뒤에 전치사 at이나 to 붙으면 안 돼요. 얘네가 만약에 다섯 살, 여섯 살에 일단 되잖아? 그러면 playing games, working things out together 게임을 해. Play 그 다음에 and the working 병렬이죠. 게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working things out together 함께 work out, work things out이 해결하다, solving의 의미가 있으니까 무언가를 함께 해결한다는 것이 will help them 아이들이 learn 배우는 걸 돕겠죠. help 준사역동사니까 learn 동사 원형하고 to learn도 상관없고 뭐에 대해서 배우는데 fairness가 공평함이죠. 공평함에 대해서 far는 비교급 강조로 훨씬 좀 더 효율적으로 배우겠죠. 부모님으로부터 어른들로부터 어떤 가르침보다는 본인들이 스스로 해결해 내가 나가거나 게임하면서 공평함에 대해서도 어 뭔가 배우는 걸 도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이들이 혼자 배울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봐봐, 요새 핵심어가 뭐냐면 그 fairness도 위에서 얘기했었던 도덕성 얘기하는 거다. 왜 제일 처음에 그 물 부피에 대해서 좁고 길다란 게 물이 좀 더 많다라고 얘들 생각하다가 스스로 놀면서 깨우쳤던 것처럼 도덕성도 마찬가지야 라고 얘기하면서 그 도덕성에 있는 한 가지 예로 fairness 공평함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도덕성에 대해서는 스스로 깨우친다. self-constructed 하다. 이렇게 가야지, 주제는. 그죠? 그 부피만 얘기하는 건 아니야. 도덕성으로 가기 위한 그냥 하나의 그 빌드업이었던 거지. 앞에 물의 그 tall glass 얘기한 거는. 그죠? 그래서 나중에는 conservation volume에 대해서 알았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 그 뭐죠? morality도 아이들이 스스로 깨우쳐. 이걸 알고 싶었던 거지. 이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지.